뚜둠 둠 둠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할렐루야. 주일 예배 자리에 나온 약속의 땅 친구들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 어린이날이 있었는데 친구들이 원하는 선물 받고 뭐 즐겁게 한 주간 보냈나요? 그렇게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예쁘게 우리 두 손 모아 기도하고 예배 시작할게요. 할렐루야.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 시간을 기억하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시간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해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참 즐거움과 행복을 느끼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예배를 방해하는 어떠한 일도 생기지 않고 온전히 예배만 집중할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해 주세요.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다 기억하고 있겠지만 선생님이 하나만 묻겠습니다. 자, 우리 찬양이 뭐라고 했죠? 기도가 뭐라고 했는지, 말씀이 뭐라고 했는지, 예배가 뭐라고 했는지 다 기억하고 있겠죠? 기억을 못해도 괜찮아요. 지금 이 찬양으로 우리 찬양이 어떤 거고, 기도가 어떤 거고, 말씀이 어떤 건지, 예배가 어떤 시간인지 우리 찬양하면서 함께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시간 찬양, 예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입니다라는 찬양으로 함께 할게요.
찬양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거예요. 말씀은 하나님의 날 향한 사랑의 편지. 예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이랍니다.
자, 친구들 알았죠? 찬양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래요. 기도는
찬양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거예요. 말씀은 하나님의 날 향한 사랑의 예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이랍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이랍니다.
우리 친구들 찬양하면서 다 이제 기억할 거죠? 찬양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고 또 기도는 우리 하나님과 같이 이야기하는 거래요. 그 다음에 말씀은 하나님이 날 사랑하는 사랑의 편지고 우리 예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 시간에 내 안에 부어주소서라는 찬양으로 함께 할 건데 우리 친구들 예전에 우리 함께 모였을 때 우리 격하게 율동하며 이렇게 즐겁게 했던 그 찬양이니까 우리 친구들도 지금 혹시 아직도 자리에 앉아 있다면 다 같이 일어나서 한번 우리 생각하면서 우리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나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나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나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자, 우리 친구들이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의 이렇게 잔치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항상 이렇게 준비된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이 시간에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할게요. 우리 친구들이 어디 있든 어느 자리에 있든 하나님을 예배하는 멋진 예배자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지내고 주일 거룩한 예배의 자리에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일주일 동안 지내면서 하나님 말씀 보고 하나님 생각하기보다 학교 공부에 더 집중하고 하나님 말씀 보지 못했던 날이 더 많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우선순위가 항상 하나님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성령님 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항상 저희는 부모님의 사랑과 기도로 자라고 있는데 저희도 부모님께 받은 기도와 사랑을 부모님을 위해 기도하는 자녀로 또 다른 가족과 친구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세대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성령님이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 이 시간 목사님께서 선포해 주시는 말씀 꼭 기억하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주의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약속의 땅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주에는 어린이 주일이어가지고 여러분들 마음에 쏙 들진 않았겠지만 우리 내년에는 아마 우리가 즐겁게 같이 모여가지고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분명히 그럴 것 같아요. 이제 올해까지는 그 정도로 <laughs> 일단 만족하시고 또 내년을 기약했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이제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버이, 어머니, 아버지를 기념하는 주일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은 자녀들아, 자녀들아, 여러분 말씀하는 거예요. 물론 저도 해당이 됩니다. 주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주님의 말씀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뭐라고요? 옳다.
사람이 살아갈 때 보면은, 여러분들이 생활할 때 보면은 하고 싶은 일들이 많으실 거예요. 저도 하고 싶은 일이 참 많습니다. 근데 그 하고 싶은 일을 다 할 수 있는 시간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물론 하면 재밌고 즐거운데 해서 좋은 것뿐만 아니라 사실 옳은 일을 해야 될 필요가 또 있어요, 여러분. 그 중에서 굉장히 가깝고 쉽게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부모님의 말씀에 부모님을 순종하는 거예요. 부모님의 말씀에도 물론 순종하지만 오늘 보게 되면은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버이의 날을 기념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라고 했을 때 부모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아버지, 여러분들의 어머니에 대해서 순종하는 마음. 이게 순종하는 마음은 뭐냐면 같은 마음이에요, 사실. 부모님이 품은 마음과 나의 마음이 같은 거예요. 그래야지 사실 편안하게 순종을 할 수 있겠죠. 같은 마음을 갖는 것. 사실 저는 어렸을 때, 여러분들만 했을 때 5학년 때, 6학년 때 학원을 8개에서 많게는 11개까지 다녔습니다. 초등학교 때 일기장을 보면은 선생님이 이렇게 저의 푸념에 대해서, 아이고 응식아, 네가 이렇게 힘들게 지내는 것도 다 무슨 의미가 있을 거야. 지금은 힘들지만 나중을 위해서 참고 잘 하렴. 마치 저희 어머니가 대신 써놓은 것처럼 그렇게 돼 있었어요. 저는 그래서 너무 많은 것을 하게 하는 그런 엄마에 대해서 약간 불편한 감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많이 시킬까? 싫다. 좀 안 하고 싶다. <laughs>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부모님들이 하는 말들은 대부분 들어보면 다 맞는 말이죠. 틀린 말은 별로 하시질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행동할 때 보면은 우리는 그냥 재밌게 즐겁게 지내는데 그것에 대해서 많이 제재하시고 하지 말라고 하실 때가 있어서 속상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께 좀 반항할 때도 있고 화를 낼 때도 있고 순종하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런 우리가 과정을 통해서 점점 점점 부모님의 말 그리고 부모님을 순종하는, 부모님과 같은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상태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렇게 성장해 가기를 원하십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늘 많이 들었던 말이잖아요. 부모님 말 잘 들어라. 왜 성경에도 그런 말이 써 있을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세요. 여러분, 요즘에 우리가 코로나 상황이잖아요. 코로나 상황이라서 가장 좀 수고하고 있는 분들 중에 한 분들이 뭐냐면 코로나 검사하시는 분들, 코로나 방역 또 뭐 이렇게 조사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굉장히 많이 고생하시죠. 만약에 그런 분들이 안 계시면 어떡할까요?
그분들은 왜 그런 일을 하고 있을까요? 만약 그분들이 하지 않으면 우리 아빠, 우리 엄마, 또 다른 분들이 아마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막 전전긍긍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을 하시냐면은 일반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특별한 사람들을 준비시키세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그렇게 준비되지 못한 사람들을 돕게 하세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질병이 났을 때 의사 선생님들이라든가 그런 질병을 잘 다루실 수 있는 분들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을 도와주죠. 그분들은 막 직접 막 채취를 하잖아요. 병에 걸린 사람들이 누군지도 모르고요. 우리 보러 그런 걸 하라 그러면 우리가 잘할 수 있겠습니까? 얼마나 두렵겠어요. 막 화재가 났어요. 막 불이 홀홀 타올라요. 그럼 우리는 어떡하죠? 돈 빨리 도망가야죠. 거기서요. 근데 불 속으로 뛰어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예요? 소방관들이죠. 하나님께서는 대다수의 사람들을 위해서 소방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일들을 하세요. 국가가 그 일들을 해줄 때도 있고요. 또 교회는 또 교회 나름대로, 목사님들은 목사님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그런 분들을 통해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길러가시는 거예요. 근데 부모님은 어떤 존재인지 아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줄 때 누굴 통해서 주세요? 부모님을 통해서 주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좋고 따뜻한 곳에서 평안하게 잠을 자야 되는데 누굴 통해서 하세요? 부모님을 통해서 하세요. 여러분들에게 따뜻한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 주시기 위해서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힘 주시고 맛있는 거를 공급할 때 누굴 통해서 하세요? 부모님을 통해서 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축복하시는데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많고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도록 부르심을 받은 분들이 누구냐면 바로 부모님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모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사랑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부모님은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대리자예요. 왜 우리가 부모님을 순종해야 되냐면 부모님들도 100%는 아니에요. 그리고 100% 착하거나 100% 지혜로운 건 아니에요. 어느 정도 좀 모자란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좀 여러분들이 불만족스럽게 여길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분명히 부모님들은 그런 역할을 감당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는 심정으로 부모님께 당연히 순종을 해 나가야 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내가 원하는 걸 막 하고 싶은데 부모님이 절제를 하게 하거나 하면 우리 마음속에 막 화가 나죠. 그러면 우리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엄마는 나를 괴롭히는 거야? 왜 엄마는 나를 힘들게 만드는 거야? 왜 아빠는 나한테 이런 어려움을 주는 거야? 아!
근데 여러분, 그런 것들이 사실 여러분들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이에요. 죄송한데요. 다 듣던 말인데요. 아니, 여러분 잘 보세요. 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로써 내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다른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곳에서 네가 축복과 은혜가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 있어요. 부모님의 말, 그리고 부모님의 존재, 그리고 부모님을 같은 마음을 품으면서 부모님을 존중하고 그 부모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산다는 것은 어떤 것이 있느냐? 여러분들이 잘 되는 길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지는 길이에요. 여러분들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살게 될 곳이 어떤 것인지 모르지만 주님께서는 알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부모님께 잘 훈련받고 부모님을 통해서 잘 양육받은 여러분들은 그 땅에서 여러분들 축복받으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어른들 중에서도 부모님이 아프셔서 병조 누우셔서 수십 년 동안 병조 누워있는 부모님들을 간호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보면은 옛날에 그런 분들 되게 많았고 요즘에도 있어요. 저희 교회도 그런 분들이 계세요. 제가 목회자로서 20년 이상 사역하면서 본 게 있는데요. 그런 분들은요, 다 잘 돼요. 정말 놀랍게도 집안이 막 풍요롭고 막 갑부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집안이 다 안정되고요. 하는 일들이 잘 되고요. 건강하고요. 항상 보면은 은혜가 있어요. 기쁨이 있어요. 평안이 있어요. 이게 여러분 얼마나 행복한 겁니까? 제가 5개 교회에서 사역을 했는데 부모님한테 잘하시는 분들 속에서 잘 안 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옆에 지금 부모님들 계시죠? 옆에 딱 보시고 감사합니다 한번 하세요. <laughs> 인사하세요 지금. 그리고 엄마 손 꼭 붙잡고 아빠 손 꼭 붙잡고 감사합니다 하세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생각하세요. 우리가 겉으로는 부끄러우니까 다 말 못하지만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아, 우리 부모님이구나. 그리고 우리 부모님에게 좋은 마음을 가지면 그 축복이, 하나님의 축복이 부모님을 통해서 나에게 다 들어오는구나. 그러면 이렇게 마음속에 꼭 새기시기를 축복합니다. 부모에게 잘하는 것은 옳은 일이고요. 여러분들에게 복이 되는 길입니다. 우리 또 한 주간 지내면서 <laughs> 그리고 오늘 부모님들에게 또 감사를 표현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고 좋은 일, 옳은 일 하시는 우리 약속의 땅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좋은 부모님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 부모님들을 통해서 양육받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마음에도 다 알고 있습니다. 부모님이 우리를 사랑하는지. 그렇지만 어떨 때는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고 짜증내고 우리의 마음대로 하고 싶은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점점 부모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예수님 안에서 부모님과 같은 마음을 품어갈 수 있는 귀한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그것이 우리 친구들에게 복이 되고 우리 친구들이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아름다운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주님 앞에 예물을 구별해서 드린 우리 친구들의 그 예물을 받아주시고 중심을 받아주시옵소서. 직접 헌금을 드리지 못하지만 주님을 생각하고 행했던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친구들에게 생명이 되고 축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도 주님과 함께 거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큐티하며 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